어, 주말에 저희 영화를 이렇게 바로 와주신 여러, 그 보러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다행입니다. <laughs> 그 돌아가시기 전에 그 영화 손님의 우룡, 미숙, 남수 그리고 영화 감독님을 한 자리에 불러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환호해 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손님의 감독 김광태라고 합니다. 이렇게 더운 날 영화를 봐주, 봐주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뭐 어떻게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는 영역, 영화 속에 좀 겹겹의 그 의미를 숨겨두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. 나가시면서 바로 잊혀지는 영화가 아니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조, 재밌게 보신 분은 좋은 평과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남수 역을 맡은 이준입니다. 아, 이 무더운 여름에 오늘 또 열대야라고 들었는데요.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혹시나 그 본인의 취향에 안 맞으셨다면은 어, 여러분 항상 좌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미숙 역을 맡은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손님이 많이 오셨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쥐 어떠셨어요? 너무 징그러웠나요? 음, 네, 그래도 어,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어, 존재니까요. 많은 입소문 내주시고 너무 징그럽게만 봐주지 말아주세요. 네, 그럼 오늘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좋은 추억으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셔요. 우룡 역할 맡은 승령이에요. <laughs> 아, 토요일 귀한 시간, 아, 귀한 발걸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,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. 어, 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영화에서 상징하는, 비유하는 그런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들이 있어요. 어, 여러분들 그 해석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평점 부탁드리고요. 어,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진 찍고 계신데 잘 좀 찍어주시고, 예, 잘 나온 사진과 함께 좋은 글과 함께 많은 분들이 이 큰 스크린에서 어, 영화 볼 수 있는 어, 기회 가질 수 있도록 좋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오신 분들 중에 저희가 몇 분에게 준비한 선물을 좀 드릴게요. 그 저희가 준비한 소, 손님 부채와 손 세정제인데요. 그 배우분들이 직접 나눠주실 겁니다.
아, 저는 아주 좋은 토요일 오후에 남자끼리 오신 분. 아, 여기 칙칙한 분들 여기 계시네. 예, 여기 계시네. 예. <laughs> 예.
어, 저는 여기서 최연소일 것 같은 십오 세 있으십니까? 아, 저기, 저기 안경 쓰신 여자친구. 네, 거기, 거기. 아, 안 받아요? 아, 필요 없잖아요. <laughs> 아, 당황했어요. 어, 그럼 어떡하지? 네, 여기. 아, 학생들? 네. 네, 여기.
학생증 제시해 주세요. 혹시 모르니까. 아, 혹시 모르는 거니까. 예, 죄송합니다. 그럼 저는 여기 어 어르신 분들께 예.
어, 저는 여기 가운데 계신 분홍색 옷 입은 어머니께 드릴게요.
오늘 그 즐거운 추억으로 이제 간직하시고 돌아가시, 가시, 가셔주시고요. 또 좋은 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